종합소득세 간편신고로 올해 세무서를 방문해 신고한 납세자가 이 년 전보다 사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종합소득세 신고의 경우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신고 창구를 운영하지 않았으며 이 년 전 백십만 명이 세무서를 방문해 종합소득세를 신고한 반면 올해는 이 년 전보다 사십팔만 명 감소한 육십이만 명이 신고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는 특히 국세청이 신고서 기재 항목을 모두 채워주는 모두 채움 대상자가 전년도 이백십이만 명에서 사백구십칠만 명으로 대폭 확대됐으며 납세자의 눈높이에 맞춘 신고 안내문 개선, 인적 용역 소득자를 위한 간편 환급 서비스 개발, 전자신고 안내 숏폼 영상 쉰네 편 제공 등 신고 편의를 제고한 결과로 이번 방문 신고 인원 감소 원인을 분석했습니다.